이것 한 장으로 집에서 누런 치아 간단히 잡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원장님, 치과에서 미백해도 금방 누래지는데 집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맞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치아 표면에 미세한 홈이 생기고 커피, 탄산, 간식 때문에 색소가 스며들어 치아가 쉽게 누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연마제 치약으로만 관리하면 겉은 잠깐 하얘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예민해지거나 오히려 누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집에서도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상추가루를 활용한 관리법입니다. 상추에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치아 표면의 착색을 부드럽게 분해하고 동시에 입안을 맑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약 위에 소량의 상추가루를 섞어 양치하면 색소를 지워내는 동시에 구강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주 1, 2회 정도만 해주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여기에 토리페롤 성분으로 함께 사용하면 훨씬 효과가 좋아집니다. 토리페롤은 원래 치과 미백 관리에서만 쓰이던 성분이었지만 최근에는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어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 치약은 단순히 착색만 지우는 것이 아니라 치아 표면을 코팅해 재착색을 막아주기 때문에 꾸준히 쓰면 치아 톤이 점점 맑아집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 1, 2회는 상추가루와 치약을 함께 섞어 양치하시고 평소에는 토리페롤 치약으로 하루 2번 양치해보세요. 꾸준히 관리하신 분들은 누런 치아가 점점 우윳빛으로 변하고 웃을 때도 훨씬 환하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치아 착색은 방치할수록 더 심해지고 얼굴 인상까지 칙칙해 보이게 만듭니다. 작은 습관 하나, 상추가루와 토리페롤 치약의 병행 관리가 치아톤은 물론 전체적인 인상까지 바꿔줄 수 있습니다.